자, 이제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에 관한 문제를 봅니다. 음, 칠백구십삼 번부터 봅시다. 자, 칠백구십삼 번. 음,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x에 대해서 다음 이 차 부등식이 성립하래. 칠백구십삼 번을 보시면 요거, 요 이 차 부등식이 있는데 어떤 x를 넣어도 저게 항상 양수가 돼야 돼. 그 k의 범위를 구하라고. 그러면 음, 우리가 이 그래프를 좀 생각해 보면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으란 얘기잖아. 이 차 함수 지금 그래프가 요렇게 돼 있을 거라고. 요게 뭐야? y는 x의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인데 x축이 어디 있다는 얘기야? x축이 이렇게 여기 있다고, 아래에. 그래서 어떤 x를 넣어도 항상 양수란 말이야. 이렇게 되라고. 그러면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 아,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의 위에 있다고 항상? 자, 실근이 없지. 그러면 우리는 이 상황을 보고서, 아, 그러면 방정식으로 얘기했을 때 허근을 갖는 거잖아. 그지? 허근. 응? 즉, 즉, 허근이니까 허근. 허근. 무슨 얘기냐면 이거를 내가 이퀄 영이라고 놨을 때 요 방정식의 근이 허근이라고, 허근. 그러니까 판별식이 음수겠지. 그지? 판별식이 음수. 자, 따라서 이제 풀면 되는 거지. 따라서 자, 판별식을 써봐. D b제곱 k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 요거가 음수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풀면 k 어, 플러스 루트 팔. 루트 팔은 뭐야? 이 루트 이지. 이렇게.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합차 공식을 쓴 거야. 이게 음수다 이런 얘기지. 자, k의 범위는 사이지? 사이? 사이? 알았지? 자, 그래서 따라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크고 k가 작고 이 루트 이보다 이렇게. 요게 답이 되겠네. 자, 됐죠?
그 다음 음, 이제 칠백구십사 번 봅니다. 자, 이것도. 자, 얘는 우리가 좀 음, x제곱 앞에 음수는 불편하니까 양변을 우선 마이너스로 나누자고. 그러면 x의 제곱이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이, 그리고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겠지. 그럼 역시 마찬가지지. 이차함수 요거, 요거의 그래프가 x축보다 항상 위에 있으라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니까 항상 위에 있으라고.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있을 텐데 x축이 어디 있다고? 여기 이렇게 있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마찬가지. 요런 그림의 상황이 뭐야? 응? 내가 저 이 차 함수 요거를 영으로 놨을 때 이 차 방정식의 근이 허근이지, 허근. 허근을 갖는다. 됐지? 따라서 판별식이 음수겠지. 요걸 쓰는 거야. 자, 그래서 따라서 또 b제곱 짝수 공식을 쓸 거야. 짝수 공식. 짝수 공식이 뭐냐? 요 마이너스 사를 이 곱하기로 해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니까 요거를 제곱하고, 그러면은 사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할 거니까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요거가 음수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k의 범위는 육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자, 됐죠? 자, 또 다음 문제. 자, 이번엔 칠백구십오 번 요건데 마찬가지로 어, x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할게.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삼 케이 이렇게 되겠네. 이게 영 이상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 이 차 함수 요거의 그래프가 항상 영 이상이라고. 항상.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있던가 아니면 요렇게, x축은 어디 있어? 여기서 이렇게 접한 이런 식으로 좀 내려와서 음, 요렇게. 그래서 어, 이것도 되고 요것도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럼 우리가 음, 요, 요, 요랬을 때는 판별식이 허근이니까 음수지. 접할 때는 뭐야? 판별식이 영이지. 그래서 우리는 따라서 뭘 풀면 돼? 판별식이 영 이하인 걸 풀면 답이 된다. 자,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했으니까 짝수 공식을 사용할 거야. 그러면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케이니까 자, 짝수 공식 사용하시면 저거의 제곱 마이너스 k 제곱하면 k 제곱이지. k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할 거니까 삼 케이 이렇게 이게 영 이하다. 그러면 k로 묶으면 k 마이너스 삼, 영 이하다. 등호가 있는 사이지 사이. 그래서 영 이상 k 삼 이하다. 이렇게 해서 k를 구하시면 되겠다. 자, 그죠? 다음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요 공구 구 다시 사가 이렇게 끝이구나. 어, 여기서 끊고 가겠습니다.